찬송가 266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아침을 주시고 우리로 이 아침에 나와 말씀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귀한 성도들의 기도 가운데, 그들의 생각 가운데, 그들의 고백 가운데 성령께서 기름 부으시고 복되고 존귀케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온전하고 아름다운 영광스러운 뜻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병든 자 치료받게 하시고 문제가 있는 자 해결받게 하시고 눌린 자 자유케 하시고 길을 잃은 자 길을 발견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이 잘된같이 범사가 되며 강건한 아버지 귀한 하루가 활짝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 어제에서 요한복음 15장 말씀이겠습니다. 15장 말씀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말씀.
요한복음 15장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하였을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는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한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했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하는 말씀으로 은혜 나누기로 원합니다. 12절까지의 말씀이거든요. 네. 예수님께서 그 자신의 갖고 있는 능력, 그러니까 능력에 대해서 너희들은 어떻게 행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그리고 자신은 어떤 존재인지, 내가 왜 너희들이 내 안에 붙어야 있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은 포도나무요, 우리는 그의 가지라는 겁니다. 농부는 누구냐? 바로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우린 보통 포도나무다 그러면 그 포도나무에 따라서 놔두면 그냥 저절로 농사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무씨를 심었을 때 무가 나와서 무가 그 맺듯이 그냥 어느 정도 웬만큼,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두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농사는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포도 농사도 마찬가지죠. 보면은 어떤 가지는 열매를 잘 맺고 어떤 가지는 열매를 잘 맺지 못합니다. 혹시 우리 주위, 과거에 제가 이 동네에 처음 왔을 때는 이 주위가 그 배나무가 많았었어요. 이제 과거에는 배나무가 많았었고 또 뭐 일대가 아주 배로 유명했는데, 이 배나무를 키우다 보면은 그 배나무를 전정을 해야 돼요. 지금쯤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주거든요. 가지치기 할 때 원칙은 이렇다고 그래요. 뭐냐면 아버지의 나무가, 그러니까 아버지 가지가 아들 가지보다 굵어야 된다는 거예요. 만일에 아들 가지가 굵으면 가차없이 잘라내 가지고 그래야지만 거기서 배가 열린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실 우리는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데 이 포도나무는 특히 더 그래요. 포도나무 같은 경우는 가지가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가지는 열매를 많이 맺는 가지가 있는가 하면 어느 가지는 열매를 맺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열매 맺는 가지가 되기 위해서는 열매 맺는 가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이 아버지, 즉 우리 하나님 농부가 되신 하나님께서 가차없이 제거한다는 거예요. 그럼 아버지 앞에 거한다, 아버지에 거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본회퍼 목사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은 언제나 당신의 가슴에 울려야 하고 당신의 생활 속에서 날마다 살아 움직여야 합니다. 당신이 무척이나 사랑하는 자가 있으면 그의 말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한 자의 말을 따지고 분석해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이 주님을 사랑한다면 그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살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석하거나 따지거나 하지 말고 다만 그 말씀을 즐거워하십시오. 그러면 그 말씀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 영혼을 살찌우는 양식이 되어 우리를 튼튼하게 세워줄 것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인격과 삶의 과실들이 절로 맺힐 것입니다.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우리도 보는 자마다 와 정말 다르다 하고 말하도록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더욱이 놀라운 것은 이 하나님의 그 열매를 맺는 법칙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열매 맺는 나무를 더 하나님께서 복을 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우리는 평균적으로 이게 모든 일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저희 집에는 그 삼형제가 있어요. 그 삼형제가 언제나 그 특히 이제 큰 애는 큰 애대로 막내는 막내대로 이 좀 약간 그 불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 생각한 게 뭐냐면 큰 애나 작은 애나 할 것 없이 특히 이제 먹을 것을 줄 때 동등하게 해줘요. 그러니까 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그 큰 애는 그 자기 양에 비해서 적게 먹게 되고 또 작은 애는 자기 양보다 많이 먹게 돼요. 근데 그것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쩐 우리가 생각하면 그게 계량이 참 그게 쉽지 않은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냐면 작은 애는 살찌고 큰 애는 좀 가냘퍼지는 그러한 것들을 봤어요. 우리 생각할 때 그게 옳다고 생각해요. 근데 방법이 없으니까. 왜냐하면 납득을 안 해요. 음료수를 따라도 금을 이렇게 거가지고 봐요. 그래갖고 작은 애도 자기가 그 금을 꼭 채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조금이라도 부족하면 왜 자기가 부족하냐고 납득하지 않아요. 똑같이 줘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은 안 그래요. 하나님은 복 있는 자에게 복을 더하신 하나님. 좀 약간 우리가 볼 때 좀 불공평한 거 아닌가 싶은데 우리는 달란트 비유에서 그걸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한 달란트 가진 자가 땅에 묻었다 가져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 달란트를 누구에게 주라고 합니까? 5달란트 남긴 종에게 주라고 해요. 그러니까 있는 자가 더. 그래서 마태복음 25장 29절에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열매를 많이 맺는다는 것은 우리가 이거 하나님 안에서 더 많은 가능성, 더 많은 것들을 우리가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행함의 그 원리에 대해서 5절에서 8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사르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우리는 말을 받을 때 그냥 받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행하기 위해서 받는 거라는 거예요. 그 본회퍼 목사님 말씀처럼 우리가 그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에 행하는 것을 기뻐하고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우리가 그 열매를 맺어갈 때 사람들은 그걸 보고 아, 저 사람 우리하고 좀 다르구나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결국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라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그 열매란 뭘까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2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안에서 붙어 있다는 것은 이런 열매들이 우리 안에 맺혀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의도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 밀접한 밀접할수록 그 하나님의 성품의 열매가 우리 안에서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거죠. 또한 우리에게 맺혀진 열매 중에 히브리서 말씀 보면 히브리서 13장 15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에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즉 뭐예요? 우리가 찬송하는 것, 찬양하는 것, 이것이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라는 거죠. 그렇죠. 우리는 왜 불렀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또 생각할 수 있는 열매 맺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 쉽게 생각하지만 전도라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를 열매를 맺는다는 것. 이것은 어쩌면은 좀 여러분에게 좀 약간 좀 좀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그 말씀을 내가 즐거워하고 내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는 것을 보게 되면 사람들이 뭐예요? 나를 통해서 그 예수님을 알고자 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뭐예요? 예수 안에 거해야 되고요. 계명을 지킬 줄 알아야 돼요. 내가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에게 말씀대로 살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럴 때 뭐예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구한 것들은 반드시 응답받는다는 거예요. 여기다 하나 덧붙인다면 이렇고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사랑의 사명이 되어야 된다. 이것은 사실은 제가 다녔던 중학교의 교훈이에요. 저는 이 교훈을 굉장히 좋아해요. 지금도. 미션스쿨이었는데 그 사랑의 사명이 되자. 저는 참 이 말에 대해서 참 이해를 못했어요. 사랑의 사명이 뭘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진 사람으로서 먼저 안 사람으로서 그 사랑을 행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절대 참 쉬운 것 같지만 쉽지 않은, 어쩌면 저의 일생에 늘 언제나 나는 과연 사랑에 사는 사명이니까 라고 하는 이런 늘 질문을 저 자신에게 하지만 참 부족한 부분을 많이 느껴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우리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원하는 대로 그럼 반드시 이루리라는 그 말씀에 우리는 너무 감동하게 돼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될 것은 말씀하신 그대로 너희가 내 안에 거한다는 것, 그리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한다는 것, 쉬운 것 같지만 쉽지 않아요. 이 아침에 여러분이 성령 안에서 성령이 주신 능력으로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온전하고 기뻐하시는 뜻을 여러분 가운데 나타내서 정말 여러분 입술로 고백하는 모든 것들이 주 안에서 아름답게 열매 맺으시기를, 또 하나님의 그 기이하고 놀라운 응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령의 성도들, 주 안에 계신 것 같이 그 말씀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지킴을 통하여 성령의 열매를, 찬송의 열매를, 감사의 열매를, 나아가 전도의 열매를 많이 맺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누리는 그 농부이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에 열매 맺는데 부적절한 모든 것들 다 제거하시는, 깨끗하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218장입니다. 찬송가 218장. 통일 찬송가 369장입니다. 찬송가 218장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우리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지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